얼마였었어요? 0.38이었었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의 각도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합이 360이 되고, 그래서 360 중에서 우리가 몇 도를, 그러니까 면적이 얼마를 차지하는지를 구하기 위해서 360 곱하기 0.38을 하게 되면 136.8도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코카콜라라고 하는 그 계급의 면적의 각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러한 136.8도에 해당되는 것만큼 이 코카콜라의 면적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 콜라의 지금 요 면적의 경우에는 우리가 다이어트 콜라의 계급에 지금 상대 도수가 0.16이었었잖아요. 그래서 360을 곱해서 그 나온 값을 갖고 이제 우리가 이 각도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 각도가. 자, 그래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이 방금 범주형 자료를 그래프를 활용을 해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요. 그래서 이어서 교재에 있는 이제 연습 문제들 몇 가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교재 44페이지의 1번 문제를 이제 같이 한번 보시면요. 세 개의 보기 A, B, C를 가진 질문이 있다. 자, 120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각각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물어본 거예요. 그랬더니 A의 경우에는 지금 120명 중에서 60명이 대답을 한 거죠. 자, 그리고 B의 경우에는 24명. 마지막 C의 경우에는 36명이 대답을 한 거예요. 전체는 얼마죠? 120명. 자, 그러면 우리가 각각 A, B, C라고 하는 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? 계급이 되는 것이고요. 각각의 계급에 해당되는 이 빈도값이 이제 우리는 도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 계급에 해당되는 도수들을 일련의 하나의 표로서 이렇게 작성을 한 이것이 뭐였었어요? 도수 분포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자, 상대 도수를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? 지금 120개의 자료 중에서 코카콜라가, 코카콜라 아시죠? 이 문제에서 이제 A의 경우에는 우리가 얼마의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60을 우리가 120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그 값이 얼마가 되겠어요?
0.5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A2 계급의 상대도수는 0.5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B의 경우에는 120분의 얼마를 하면 돼요? 24를 해가지고 상대도수를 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값은 얼마예요? 0.2. 그러면 우리가 120분의 36을 했었을 때는 우리가 0.3 이라고 하는 각각의 계급에 해당되는